안녕하세요, 비욘드로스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 조금만 투자하시면 비트마인을 가격이 아니라 구조와 흐름 관점에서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비트마인을 보면서 움직임이 없다, 재미가 없다라고 느끼신 분들 솔직히 많으실 건데요. 가격만 보면 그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시간 동안 내부에서는 구조가 조용히 바뀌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새벽 비트마인은 한때 34달러를 터치했고 지금은 다시 32달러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비트마인이 그 가격을 정당화받을 수 있는가를 봐야 하는 국면으로 들어왔습니다. Clarity 법안을 앞두고 있고 이더리움 staking 구조가 본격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기 시작했고 기관과 개인 포지션 교체가 데이터로 동시에 포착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마인이 어떻게 할인 자산에서 프리미엄 구조로 재평가되기 시작했는지 그 과정을 차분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스탠다드 차타드의 최근 보고서, 블랙록의 실제 행보, 그리고 개인과 기관의 물량 이동이 겹쳐서 나타나는 의미 있는 데이터들을 중심으로 풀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Clarity Act가 왜 시장 value 재평가 트리거인지 타임라인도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34달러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처음 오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저는 코인 주식에서 단기 시세 맞추기가 아니라 기본적 분석 기반으로 봅니다. 이 영상은 투자 조언이 아니고요. 변동성이 크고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드시 본인 판단과 리서치가 먼저입니다. 간단하게 목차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우선 비트마인의 재무 업데이트입니다. 비트마인이 공개한 주요 보유 자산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더리움은 416만 7천 개를 들고 있고 회사가 말하는 목표 5% 알케미 기준 약 3.45%를 달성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 없이 192비트를 들고 있고요. 현금은 9억 8,800만 달러, 지난주 9억 1,500만 달러에서 7,300만 달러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오르브스는 약 2,300만 달러 규모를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핵심 포인트는 비트마인은 지금 이더를 자산으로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현금 흐름이 나오는 자산으로 바꾸고 있다. 오른쪽의 바 차트는 다들 아시다시피 스트래티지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가장 큰 암호화폐 트레저리 기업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비트마인의 이더 총 보유량 추이인데요. 이걸 보시면 단 한 번도 튀는 구간이 없습니다. 위로도 아래도 흔들리지 않고 거의 직선에 가까운 선형 증가를 그리고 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가격을 보고 사고 파는 주체는 절대 이런 그래프를 만들 수가 없죠. 이건 명확한 목표를 정해놓고 시간을 분산해서 가격 변동과 상관없이 실행하는 매집에서만 나오는 그림입니다. 현재 보유량이 약 416만 이더, 회사가 말한 목표량의 70%까지 도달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비트마인은 이더리움이 오르면 좋겠다가 아니라 이더리움 위에서 구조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겠다는 단계에 이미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선형 그래프는 단순한 보유량 차트가 아니라 앞에서 보신 staking 수익 구조, NAV 계산, 프리미엄 전환 구간, 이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 됩니다.
여기 차트가 비트마인의 주간 이더 매수량 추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최근 수치를 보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매수량이 줄었네? 이제 안 사는 거 아닌가? 근데 이건 매집이 끝난 신호가 아니라 전략이 바뀐 신호에 가깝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보시면 한 주에 47만 이더 이상을 매수했던 구간이 있습니다. 이건 명백한 공격적 초기 매집 구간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최근 주간 매수량은 2만에서 4만 이더 수준으로 내려와 있죠. 이거 매수를 멈췄다는 의미가 아니라 가격을 밀어 올리지 않으면서 일정한 리듬으로 축적하는 단계, 즉 accumulation phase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기관이 자산을 모을 때 항상 이 패턴을 쓰고요. 초반엔 빠르게 물량을 확보하고 그 다음엔 시장에 신호를 주지 않으면서 천천히 모읍니다. 지금 비트마인의 매수 패턴은 패닉 매수도 아니고 관망도 아니고 아주 교과서적인 기관식 매집 구간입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주가 34달러 기준으로 잡았고요. 현재 시점 NAV가 얼마고 프리미엄이 얼마이냐? 전제로는 이더 가격은 최근 박스권 중간값인 3,150달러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더 자산 가치는 416만 7천 이더이고 3,150달러를 계산하면 약 131억 달러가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더 가격이 아니라 내가 기준을 정하고 같은 기준으로 매주 비교하는 게 핵심입니다. 기타 자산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금과 orbs가 9.8억 달러, 0.23억 달러 정도가 있고요. 비트는 192개입니다. 보수적으로 약 0.17억 달러 수준으로 잡았습니다. 기타 자산 합을 보면 약 10.28억 달러이고요. 그래서 총 NAV 141.54억 달러이고 발행 주식수는 4억 3,877만 5천 주입니다. 주당 NAV는 32.26달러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비트마인이 들고 있는 자산을 전부 현금화했을 때 1주당 얼마냐에 대한 답입니다. 자, 여기서 주당 NAV가 32.24달러인데 주가는 34달러이다. 그럼 시장에 붙인 프리미엄이 얼마냐? 즉 5.4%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이게 34달러 기준 메시지고요. 이전 가격인 31달러와 32달러를 기준으로 하면 0.96으로 NAV 대비 할인 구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34달러는 약간의 프리미엄이 붙는 구간이고요. 여기서 사람들은 이제 프리미엄이 붙었다고 무조건 비싸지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DAT 구조에서는, 디지털 자산 treasury 구조에서는 프리미엄의 본질은 이거입니다. 시장이 보는 건 현재 NAV뿐만 아니라 미래의 이더가 늘어날 속도와 staking으로 생길 현금 흐름, 그리고 규제로 인한 기관 유입 가능성을 이제 보는 것이죠. 즉 프리미엄은 기대이고 그 기대가 합리적인지 봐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면 미국 5,000개 종목 중에 거래량이 67위이고 5일 누적 약 13억 달러. 이 말은 DAT는 사고 싶을 때 못 사는 순간이 오면 프리미엄이 급격히 튑니다. 근데 비트마인은 유동성이 꽤 이미 크고요. 그래서 프리미엄이 급발진이 아니라 서서히 valuation 재평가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앞으로 비트마인은 프리미엄이 붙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그렇게 될 것인지 핵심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비트마인이 staking 중인 이더는 134만 4천 이더입니다.
전체 보유량 416만 7천 이더 중에서 약 32%가 이미 가동 상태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가격이 오르지 않아도 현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 말이고요. 이제 우측 슬라이드를 보겠습니다. 이건 비트마인만의 특수한 상황은 아닙니다. 이더리움 전체 네트워크 차원에서도 staking 비중은 계속 우상향 중입니다. 즉 staking은 일시적 이벤트가 아니라 이더리움의 기본 수익 구조로 자리 잡고 있다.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비트마인의 staking 물량이 시간에 따라 굉장히 안정적으로 누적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투기적인 베팅이 아니라 운영 전략 차원의 staking이라는 증거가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숫자 이야기입니다. 과장 없이 계산 그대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가동률 32% 기준으로 연간 예상 수익은 약 1억 2,700만 달러입니다. 월 기준으로는 1,060만 달러이고 하루로 나누면 약 35만 달러 수준이죠. 이 수치는 이더 가격이 횡보에도 발생하는 수익이고요. 우측을 봤을 때 만약 이 보유 이더를 전량 staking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연간 약 3억 9,300만 달러, 월 3,200만 달러, 그리고 하루에 100만 달러 이상의 현금 흐름이 계산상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일 100만 달러라는 표현은 마케팅 문구가 아니라 가정이 명확한 수치 계산 결과입니다. 이 구조가 왜 2026년 이더리움 로드맵과 맞물리면서 기관 자금의 시야에 들어오는지 그 연결고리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그런 비트마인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랑 뭐가 다르냐 질문을 하실 건데요. 표를 보시면 차이가 명확합니다. 비트마인은 부채가 0이고요. 이자 비용도 없고 만기 리스크도 없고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강제로 자산을 팔아야 할 구조가 아닙니다. 반면 스트래티지는 전환사채 기반 레버리지 구조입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수익률이 극대화되지만 금리가 높거나 주가가 하락하면 이자 부담과 만기 리스크가 동시에 작동합니다. 이러한 차이가 이제 하락장에서 누가 더 오래 버티느냐의 문제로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비트마인은 이자 비용이 없고 현금이 10억 달러 가까이 있고 staking으로 현금 흐름까지 생깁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가격이 흔들릴수록 오히려 구조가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까지 본 비트마인의 구조는 결국 이더를 전제로 설계된 구조입니다. 이더리움의 펀더멘탈이 무너지면 이 구조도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파트에서는 이더리움이 지난 10년 동안 어떤 자산이었는지 그리고 2026년에 뭐가 달라지는지만 보겠습니다. 이건 제 개인 의견이 아니라 글로벌 투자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의 공식 리포트입니다. 이 보고서에서 명확하게 얘기하는데요. 2026년은 이더리움의 해가 될 것이다. 이유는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는 구간에서도 이더리움은 스테이블 코인과 RWA, DeFi 생태계 이 세 영역에서 지배력을 계속 키우고 있다. 그리고 규제 명확성, 즉 CLARITY 법안 같은 환경 변화가 이더리움 쪽에 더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는 7,500달러이고 장기 목표는 2029년 3만 달러를 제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격을 얼마 제시했냐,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기관이 어떤 자산을 중심축으로 보고 있느냐를 봐야 합니다. 당연히 방향성을 같이 하는 게 확률이 높아지는 거겠죠.
여기 페이지는 방금 본 보고서를 요약한 겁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비트코인의 단기 부진과 무관하게 이더리움의 상대적 펀더멘탈이 계속 개선되고 있다. 특히 네트워크 처리량이 증가되고 실사용 기반 확대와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이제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 말이 비트마인의 프리미엄은 이더리움이 기술 자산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로 재평가될 수 있도록 정당화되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을 변동성이 큰 자산이다, 위험한 코인으로만 기억하는데 2016년부터 2025년까지 이더리움은 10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 CAGR 기준 123%입니다. 중간에 하락한 해가 몇 번 있었죠. 2018년과 2022년처럼 크게 빠진 구간도 분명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 성과는 계속 누적되어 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역사는 단순히 변동성의 역사라기보다 회복력과 채택의 역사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차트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그림 중 하나입니다. 왼쪽 주황색 선이 개인 투자자, 오른쪽 파란색 선이 기관 투자자 흐름입니다. 개인은 21에서 8.2까지 지속적으로 보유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패닉 셀링 구간이죠. 반대로 기관은 공격적으로 매수하면서 보유 비중이 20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는 자산이 개인 손에서 기관 손으로 이동하고 있다. 개인은 지치고 기관은 그 구간을 기회로 씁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시장을 보면 사람들이 관심 없어진 자산이 아니라 조용히 주인이 바뀌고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항상 개미들은 자산을 모아가야 되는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 그렇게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다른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주식이 있으면 이제 조금 지치고 눈을 돌리기가 쉬워지는 거죠. 이제 이더리움의 2026년 로드맵을 보겠습니다. 구조 요약이고요. 먼저 25년에 완료된 펙트라는 이제 이더리움이 확장성의 기초를 거의 다 깔았다고 말할 수 있죠. L2 비용 구조가 안정화된 구간입니다. 그리고 상반기에 글램스터담은 핵심이 EPBS인데요. 블록을 만드는 주체와 제한하는 주체를 분리해서 검열 저항성과 보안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단계입니다. 이건 개인보다 기관이 훨씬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이고요. 내 자산이 특정 주체에 의해 막히지 않는가, 이 질문에 답을 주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 하반기에는 Verkle Trees가 도입되면서 노드 운영이 가벼워지고 처리 속도는 올라가고 수수료는 더 낮아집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더리움은 확장성, 탈중앙화, 효율성 이 세 단계를 순서대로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로드맵이 끝나갈수록 이더리움은 실험적인 네트워크가 아니라 기관이 실제로 자산을 올릴 수 있는 인프라가 완성되는 것이죠. 이제 이더리움의 체급을 보겠습니다. 가격 차트가 아니라 on-chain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자산 규모입니다. 이더리움 위에 올라가 있는 자산이 2,800억 달러가 넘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토큰화 자산, DeFi 자산 전부 포함해서입니다. 트론, 솔라나, 아발란체 다 합쳐도 이더리움이 훨씬 크죠. 모두 아시겠지만 이건 체인 경쟁이 아니라 생태계의 크기 차이입니다.
이더리움은 플랫폼이 아니라 인터넷 금융의 메인 레일로 자리를 잡았다 보면 됩니다. 이 그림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난 5년 동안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단 한 번도 애플리케이션 TVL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더리움은 이제 서사로 움직이는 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돈이 묶여있는 시스템이다. Aave 하나에만 예치된 이더가 200억 달러 수준이고요. 이건 그냥 예치가 아니라 대출, 담보, 파생 구조로 계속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더리움을 코인이 아니라 머니 클라우드라고 말도 하고요. 가격은 흔들릴 수 있어도 TVL이 바닥을 받치고 있는 구조라는 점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돈의 이동을 보겠습니다. 검은색 선이 이더리움 가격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만에서 10만 이더 보유 지갑인데 이른바 고래라고 불리는 지갑들입니다. 가격이 옆으로 가는 동안 잔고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지금 물량이 개인에서 기관으로 이동한다는 증거이고요. 이제 기관이 포지션을 만들어야 하는 구간에 들어왔다는 신호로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매크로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선행 지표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점을 보시면 됩니다. 왼쪽부터 보시면 ISM 제조업 지수는 아직 48입니다. 여전히 수축 구간이고요. 그런데 가운데 보시면 대만 수출 데이터는 전년 대비 50% 성장했습니다. 이건 명확한 선행 지표인데요. AI 반도체 서버 쪽 주문이 이미 실물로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른쪽은 비트코인 power law입니다. 지금 위치는 역사적으로 valuation 바닥 구간이고요. 정리하면 실물은 이미 움직였고 가격은 아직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보통 랠리 직전에 나오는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1월에 나올 Clarity 법안의 핵심은 SEC와 CFTC 관할이 정리되면서 법적 불확실성이라는 마지막 벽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게 열리면 기관 입장에서는 더 이상 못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34달러, 32지만 34달러를 잡았을 때 NAV 대비 약 5.4% 프리미엄이다. 솔직히 말하면 비싼 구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비트마인을 아직도 자산보유 기업으로 보고 있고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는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캐시 플로우 기업으로 re-rating 되는 구간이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비트마인은 지금 할인 자산에서 프리미엄 구조로 막 넘어가기 시작한 초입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숫자와 구조 중심으로 깊게 분석한 내용 계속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